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읽고 있던 일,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 역행자에 대한 이야기를 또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요렇게 역행자 책 표지도 되게 예쁘죠? 어, 오늘은 음, 역행자 일 단계 자의식 해체라고 하는 음, 챕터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이 저자가 이야기하는 건 사람들은 모두가 어, 음, 자기만의 그런 생각에 빠져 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만약에 어, 사업가 하면 금, 금수저였을 거야. 어, 그런데 저분은 흙수저였어 라고 하면, 아, 그럼 사기쳐서 올라온 거네 라던가, 음, 내가 만난 남자들은 하나같이 다 쓰레기던데 남자는 믿을 게 못 돼. 뭐 이런 자기만의 그런 생각으로 이런 어떤 상황들을 결정을 짓는다는 거예요. 음, 사실 저도, 음, 저도, 어, 아주 옛, 음, 저도 이런 어떤 자기계발서 같은 걸 접하기 전에는 나만의 생각에 네, 갇혀 살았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음, 어떤 사람들은 어? 저 사람은 왜 저렇지? 저 사람은 좀 나와 다르다가 아니고 저 사람은 나빠. 저 사람은 어, 저렇게 하면 안 돼. 약간 이런 식의 기준을 뒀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랑 어, 생각이 같고 나랑 음, 결이 맞는 사람들하고만 음, 이제 만나려고 했고 했었었는데 알고 봤더니 사실은 어, 제가 틀렸었던 거예요. 음, 항상 나만의 틀에 갇혀서 그런 상황들을 내 기준으로 맞다 옳다 어, 판가름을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책을 보면서 좀 더 어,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그동안 읽었던 음, 자기계발서와 음, 피씨엠 들으면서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해주시는 해독 들으면서 조금씩 그런 것들이 음, 재해석이 되고 이해가 되고, 아, 어떤 사고가 어, 더 나은 사고이고 어떤 방향이 좀 더 틀리는 방향이고 어, 덜 틀리는 방향이고 어떤 결, 의사결정이 어, 좀 더 나은 의사결정인지 이런 어떤 관점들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어, 좀 와닿는 부분이었었, 와닿는 부분이에요. 음, 그리고 이 저자가 예를 든 게 있어요. 음, 어떤 로봇이 있는데 천재 과학자가 어, 만들어낸 인간형 로봇이래요. 외모는 진짜 인간과 구별할 수 없을 정도이고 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도 있고 자아를 성찰하기도 하고 고난과 역경을 겪게 되면 지혜를 발휘해 문제를 풀어나가며 성취감과 행복함을 느, 행복감을 느끼는, 그래서 음, 스스로를 특별한 존재라고 여기는, 자신이 인간이라고 믿는 그런 어떤 로봇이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자는 거죠. 이게 음, 좀 그냥 어떤 예를 들어서 이 로봇이 인간이다라고 이제 가정을 해보자는 거죠. 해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로봇이 우연치 않게 이 개발자의, 그러니까 자기를 만든 개발자의 컴퓨터를 보게 되는데 컴퓨터에는 이런 플랜이 쓰여져 있대요. 일. 모든 로봇은 지능을 갖도록 설계한다. 이. 모든 로봇은 문제를 만나면 고통을 느끼고 문제를 해결하면 기쁨을 느끼도록 설계를 한다. 삼. 이런 기억들이 쌓여서 점차 자아를 갖도록 설계한다. 어, 그래서 이 로봇이 이 이름, 어, 이 로봇이 이름이 지수네요. 지수. 이 지수는요, 설계 플랫폼을 보고 큰 충격을 느끼고, 어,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마음이 진정되기 시작했대요. 그래, 나는 거기에 누워있던 다른 로봇들과는 달라. 나는 창조자의 의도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잖아. 나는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 진화하는 인격체라고. 그러니 나는 특별한 존재야. 그러나 지수는 보지 못한 하나의 다른 플랜이 더 있었대요. 바로 사. 만약 로봇이 자신의 정체성을 알게 되는 경우 난 더 특별해 라고 느끼도록 설계를 한다. 자아가 붕괴되지 않도록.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인간도 이제 쥐수와 다름없이 음, 이제 유전자가 정해놓은 본성과 환경의 지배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제 제가 어, 이제 저의 그런 어떤 과거들을 둘러봤을 때, 음, 저도 약간 좀, 음, 나잘난 맛에, 음, 살지 않았나. 항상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해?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뭔가 좀 못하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 반면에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달라. 나는 특별해. 라는 생각을 하고 살았지, 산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로봇처럼 음, 이런 어떤 음, 이런 어떤 자기의 그런 어떤 것들을 어, 직면을 했을 때, 음, 좀 잘 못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그런 자의식을 해체를 해, 해체를 해야만 이 세상, 음, 나 자신을 좀 더, 어, 좀 더, 어, 투명하게 바라볼 수 있고, 다른 사람도 투명하게 바라볼 수 있음으로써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스강 대표님 만나고 <clears throat> 굉장히 나 자신을 많이 돌아보는 음, 시간을 많이 가졌었거든요. 그리고 어, 항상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음, 또 재해석이 되고 다른 사람들도 이제는 어, 관점이 좀 다르게 다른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의식 해체, 음, 그리고 어, 무의식에 균열이 생긴다라고 했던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요 말들이 굉장히 많이 와 닿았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음, 이 책을 보면서 음, 좀 옛날에 있었던 것들을 좀 확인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기도 어, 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